목수가 된 바바마마. 미래를 여는 문 바바파파. 빗글. 목수가 된 바바마마. 바바마마가 여자아이들과 함께 빨래하러 갑니다. 그런데 빨래터의 지붕이 너무 낡아서 금방이라도 기와가 머리 위로 떨어질 것 같았어요. 빨래터 좀 고쳐주세요.
다음에 고쳐줄게요.
바바파파는 바바마마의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며 동상을 만드는 일에 푹 빠져 있었어요. 바바마마는 화가 났어요. 흥! 누군 못할 줄 알고? 우리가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면 될 거야. 바바마마가 말했어요. 바바마마는 새로운 빨래터의 설계도를 그렸어요. 바바벨과 바바리브는 바바랄라가 널빤지를 자르는 동안 작업 받침대가 되어 도와주었어요. 바바마마는 대패로 널빤지를 다듬고 바바랄라는 어떻게 조립할 것인지를 궁리했어요. 나무를 설계도대로 조립하기 시작했어요. 바바랄라는 끌로 홈을 다시 파기도 했어요. 바바벨은 나무못을 망치로 콩콩 박았어요. 드디어 기와장 몇 장만 더 얹으면 완성이에요. 그때야 바바파파가 와서 말을 했어요.
우와, 정말 멋지다. 우리가 도와줄 일은 없나요?
물론 있죠. 이 빨래나 해주세요. 빨래할 시간이 없었거든요. 남자들이 빨래에서 말리는 동안 바바마마와 여자아이들은 쿨쿨 낮잠을 잤습니다.